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토요일이 밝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냥코 뽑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레어 뽑기에서 플래티넘 티켓이 또 나왔다고요. 구천구백 원에. 자, 오늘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슈비 화이팅!
화이팅! 음...
아,
No. 뭐야? 이건 뭐야?
새로운 친구들이 나왔는데 도움이 안 되는 친구들이. 고양이 퀘스트. 검은 적 떠있는 적의 공격력을 낮춘다. 아, 근데 우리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해왕성 출동!
봅시다.
자, 해왕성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물이 있나 봐요.
출동.
해왕성. 자, 바다인가요? 어? 오, 여기 이 친구 나오네. 이 친구가 배리어 브레이커도 있고 어, 머프도 시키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자, 볼까? 네, 네. 자, 두 마리가, 어, 막 배리어 브레이커 엄청 튼튼하죠? 두 방에 고무가 끝났고요. 오, 엄청나다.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우리 고무 친구들이 쓸려 나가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는 강하기 때문입니다. 자, 스톤헨지 출동했고요.
쟤 한 방인데? 그치? 한, 가자!
한 방이지만 우리가 고방들은 죽어도 됩니다. 왜냐면 고기 방패이기 때문이죠.
한 방!
자, 일단 양들은 죽었고요.
한 방은 아니네.
한 방에 죽고 얘가 한 방인 거죠.
한 방! 얘 두, 얘, 얘 세 방인가?
그리고 고양이 신성도 나왔습니다.
얘 세 방인가?
칠복신. 자, 세 방! 어, 굉장히 체력이 좋네요.
네 방인가?
네, 보스 같습니다.
네 방인가?
아, 안, 안 죽습니다. 어, 멈췄어요. 칠복신 좋습니다. 자, 레이저로 한번 쏴주고요.
와! 와, 이번도 안 죽어?
자, 그리고 우리 두 번째 친구들, 자, 뛰어나옵니다.
다섯 방! 다섯 방이네.
흑탄 뛰어나오고요.
흑타냥.
와, 확실히 얘들이 막 박치기가 잘하네.
뿡! 어? 안 죽었네? 응?
제대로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뿡.
자, 좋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스톤헨지는 에일리언에 엄청 강하죠?
뿡. 배리어 브레이커.
아, 확실히 배리어 브레이커 좋네요.
뿡. 롤링! 아, 맞다. 얘가 흑타냥이 배리어 브레이커가 아니어서 그렇구나.
맞나요? 배리어 깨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제대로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옆으로 맞으니까. 흑탄의 공격력 좋습니다.
그럼 아예 공격, 공격을 못한단 말이지.
자, 흑수 가오까지 출동했고요. 자, 해왕성 이렇게 잘 클리어 될 것 같습니다.
음, 설마 이렇게 끝나고.
해왕성 이렇게 끝나죠. 이제 왕은 없는 것 같고요.
예, 끝난다.
자, 이렇게. 자, 해왕성 클-, 클리어.
클리어.
자, 우주편 쭉쭉 하겠습니다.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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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 트리, 트리톤?
트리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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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톤. 어, 여기 돌고래가 있고요. 굉장히 가깝네요.
트리톤이 무슨 의미지?
트리톤 모르겠습니다.
트리톤이 무슨 의미지?
자, 트리톤은 모르겠습니다.
검은적.
오, 오, 엄청 빠르다. 뭐야? 오, 엄청 빠른 고래가 나타났어요. 오, 뭐야? 고래 엄청 귀여워.
배리어까지?
오, 뒤에 가, 도시락 가방도 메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하마도 나오고, 와, 이거 엄청 재밌다.
야, 세다.
자, 우리 이제 다행입니다.
근데 공격력은 약하네.
우리 공격 셌으면 우리 성포당에서 죽었는데. 자, 스톤헨지 출동.
얘는 근데
와, 방어력도 좋다.
체력도 세네.
와, 대단하다. 오, 돌고래 엄청 귀여워.
음, 와, 체력 왜 이렇게 세?
오, 귀엽다, 친구들.
얘 히트백이 일인가? 맞아라!
와, 엄청 튼튼하다.
응? 응?
오, 이게 엄청난 데네요. 자, 칠복신도 나왔고요. 매제 한번 걸어줄 거고요.
왜 안 맞아?
오, 점프도 잘하고요. 오, 잠깐, 잠깐.
왜 안 맞니? 왜 안 맞니?
간섭. 자,
왜 안, 맞았다! 와, 천둥포에 한 방에 죽네? 천둥포?
천둥포에 죽었나요?
푸웅!
어, 좋습니다. 잘 밀고 있고요.
흑수, 흑수!
자, 돌고래 한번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귀-, 귀여웠는데. 돌고래 친구 이제 집에 갔나요? 도시락 들고 있었는데 소풍 갔나요? 토요일이라? 자, 이렇게. 자, 트리톤. 자, 굉장한 돌고래가 나왔던 트리톤 잘 깨고 있습니다.
트리톤.
아, 여기 돌고래, 돌고래가 있으니까 돌고래가 나왔구나.
아!
돌고래 행성인가봐요.
붐!
<laughs> 자, 이렇게 트리톤
롤링스톤! 흑수!
잘 깨고 있습니다.
흑타냥!
이렇게.
칠복신!
자, 완전 승리!
와우!
출동! 명왕성! <laughs> 자, 그쪽으로 하면 안 보여요. 자, 명왕성. 명왕성.
어. 이상한, 성이 이상, 성이 뭐, 뭐야?
자. 아, 붉은 다리랑 고무 나오고 있고요.
브랜드인가? <gasps>
오, 과연 얘네들이 버텨줘야 되는데, 우리 스런지 나오기 전까지. 고방 많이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
스톤 헨지!
어, 생각보다 고무 잘 버텨주네요. 튼튼한 고무네요. 고무 화이팅! 어, 공격력 다운도 걸리는 것 같고, 그리고 붉은 다리도 굉장히 좋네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한테 공격 다운이 걸리는 것 같은데? 우리한테
우리한테 걸려. 어, 이 친구들이 공격 다운 우리한테 걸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잘 버텨주고 있고요.
여기서!
자, 기다려, 기다려.
롤링스톤!
자, 롤링스톤 나왔고요.
아니, 내가 롤링스톤 뽑으려고.
뽑으려고 그랬나요? 근데 지금 오늘 게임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었나요? 구경하려고 응원. 오늘 슈슈비가 응원하는 거 아니었나요?
어!
자, 이렇게 잘 밀고 있고요.
가자!
자, 그 다음 우리가 여기서 롤링스톤도 뽑았지만 오늘은 새로운 재밌는 친구인 크로노스 출동했습니다.
그 다음 강무!
강모 한번 갈까요?
강무!
강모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자, 강모를 뽑기 전에!
아니, 강무!
<laughs> 알았어, 강모 뽑읍시다.
아니!
슈슈비 선수가 강모 뽑아주세요. 자, 오! 말씀드린 순간 엄청난 나방이 나왔고요. 강모 출동 준비! <laughs> 강모를 꼭 뽑아야 되겠네. 강모 출동!
강무!
내가 다 죽여줄게!
안 죽는데? 너무 좋은데? 어.
어, 강모 좋네요. 와, 좋다. 자, 와, 정신 하나도 없다. 크로스 완전 화려하다. 크로스 완전 멋있다.
강무!
강모 좋아요. 와, 완전 승리.
와, 오, 강무.
자, 자, 여러분 안녕.
안녕.